누군가 내 시간을 강제로 멈추기 전까지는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믿으며 살아가고 싶다. 내 시간은 하염없이 흔들리지만 나는 흔들리는 시간을 붙들고 무한을 꿈꾸며 살아가고 싶다. 여기는 현재 인천공항입니다. 조금 전에 라이브를 했었어요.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슈퍼챗을 쏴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 슈퍼챗을 쏘신 분이 하시는 얘기가 제 영상을 보면서 이제 소소한 감동과 재미를 느꼈다. 그래서 이제 입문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데, 물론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이 트럭 일을 알게 됐고 이렇게 진행을 많이 하게 됐지만, 지금 현재 화물 일을 하시고 계시지 않은 트럭커가 아니신 분들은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생각이 많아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하시게 됐으면 열심히 하고 잘 하시는 게 맞는데 많이 힘들어요, 생각보다. 저는 이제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어서 많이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지만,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은 만큼 다른 스트레스도 많아요. 사람이 오히려 그리울 때도 많고 늘 외롭습니다. 거기다가 생각보다 돈이 많이 안 돼요. 그리고 돈이 된다고 해도 이 일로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늘 그냥 꾸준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꾸준해요. 물론 아무리 열심히 해도 꾸준한데 조금만 못하면 뚝 떨어져요. 또 내가 미친 듯이 열심히 노력해도 꾸준하고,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제 영상을 혹시나 보시는 분들 중에 준비를 하고 계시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더불어 말씀드리자면, 이 화물 유튜버라고 하면서 딜러를 소개시켜주고 출장회사를 소개시켜주고 화물 일을 잘할 수 있게 컨설팅을 해주겠다, 도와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얘기는 절대 믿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대다수의 유튜버, 화물 유튜버 분들 보시면 뭐 건마키님이나 trucking 형님이나 11톤 사관학교나 뭐 장승규 화물이나 다른 유튜버 보면 다 힘들다는 얘기밖에 안 하잖아요. 하지 말라고. 정 하고 싶으면 월급제 기사부터 한번 해보라고. 물론 초보한테 월급제 기사가 많이 있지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기회를 잡아서 그런 걸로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시라고. 무턱대고 이 비싼 차를, 저도 이거 이 차 사는데 1억 8천 들었어요. 무턱대고 이 비싼 차를 덜컥 샀다가 할부가 어마무시해요. 어떻게 감당할 거야. 더군다나 정말 운이 안 좋아서, 저는 아직 운이 좋아서 사고가 큰 사고가 없었잖아요. 자잘한 사고들은 있었지만 큰 사고가 나서 내가 일을 막 쉬어버린다, 몸도 다쳤다, 그래도 할부는 계속 나와요. 이게 제가 2월 달에 A형 독감으로 조금 오래 쉬었거든요, 일을. 그럴 때 쉬면서 드는 생각이, 내가 지금 쉬고 있는 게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몇백만 원을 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마냥 누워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암울한 얘기를 좀 했는데요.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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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겠다, 컨설팅 해주겠다, 딜러 소개시켜주겠다, 짱 연결해주겠다, 절대 믿지 마세요. 그분들의 지갑에 여러분들의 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짧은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현재 인천공항이고요. 오늘 일이 좀 잘 풀리는 것 같았어요.
8시에 상차였는데 7시에 갔더니 그때 물건을 실어줘서 평택 포승 갔다가 포승에 하차를 9시에 바로 했어요. 그리고 나와서 10시에 화성에서 물건을 싣고 인천공항을 들어왔습니다. 12시 조금 넘어 들어와서 점심시간이 걸렸고 1시에 물건을 내리기 시작해서 1시 22분에 끝났어요. 근데 여기 인천공항에서요, 당착, 그날 바로 가는 거죠. 물건을 싣고 그날 바로 갖다 주는 이런 당착이 저희 집 근처, 뭐 용인, 남사, 용인, 양지, 아니면 저기 덕평, 이천 집 근처죠 다. 덕평 아니면 뭐 화성 쪽 거기도 가까워요. 그런데 가는 게 당착짐이 엄청 많았거든 항상. 근데 내가 인천공항 오는 짐을 실으니까 없어. <laughs> 내가 럭키 가이가 아니에요. 제 원래 목표는, 원래 계획은 이걸 빨리 내려주고 1시 반쯤, 2시쯤, 3시 이전에 집 근처로 가는 당착짐을 잡고 내려주고 퇴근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목표 매출도 맞추고 차는 빈차가 돼요. 그 차가 빈차가 되면 좋은 게 뭐냐면 월요일날 새벽짐을 잡을 수 있거든. 그거 아니면 주말에 집 근처에서 뜨는 야상을, 월요일날 하차하는 야상을 미리 좀 단가가 좋으니까 실어놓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다 안 됐어. 없으니까. 쉽지 않습니다. 이 일 쉽지 않아요. 쉽게 보고 들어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어깨 수술을 하고 근육이 많이 빠진 상태로 트럭커 일을 하다 보니까 근육이 자주 뭉치고 아파하는 것을 보고 유스님이 이 제품을 한번 써보라고 소개시켜 주셨어요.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유스님이 꼭 사기꾼처럼 생겼잖아요. 다단계 판매원처럼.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의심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믿어보고 사용해봤습니다. 일단 일반 파스는 냄새도 심하면서 효과도 느렸었는데 이 제품은 꽃향기가 나면서도 효과도 빨랐어요. 저는 근육통에서 많은 효과를 느끼고 있었고 저희 어머니께도 사용을 해보도록 했는데 어머니께서도 근육통이 많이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저희 모자는 일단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었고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힘든 하루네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오늘 좁은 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라고 막 어깨도 뭉치고 해서 이따가 웨블을 뿌릴 거거든요. 또 어디 있나 웨블. 이 웨블이요, 조금 계획이 변경이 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3주 동안 할인된 금액으로 배송료 없이 19,800원, 정가는 35,000원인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기간이 줄었어요. 일주일로. 상황이 좀 있나 봐요. 업체 사정상 일주일간 하기로 했습니다. 3월 18일까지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던 분들은 지금 할인할 때 구입하셨다가 좋으시면 나중에 또 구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많이 구매를 하셨다가 혹시 효과를 못 보실 수도 있으니까 뭐 그거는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이게 마그네슘 전전 영상에도 나왔지만 먹는 게 아니라 피부로 뿌렸을 때 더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근데 여러분들 옛날에 화장품 광고에도 있었잖아요. <laughs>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뭐 그런 화장품 광고도 있었고, 또 여러분들 담배 피시다가 금연을 하시는 분들은 니코틴 패치 같은 거 많이 붙이셨잖아요. 먹는 것보다 이게 붙이는 게 더 흡수율이 좋다고 하네요. 나이가 들수록 소화 과정에서 이 영양분의 손실이 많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피부에 직접 분사를 할 경우에는 체내 흡수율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드실수록 소화 과정에서 손실률이 높대요. 나이가 드실수록. 전 젊습니다. 아직도 마음이 20대인데 그렇다고 이걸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뿌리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 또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파스처럼 염증 뭐 이런 데 효과 있는 건 아닙니다. 타박상 이런 데 효과 있는 건 아니에요. 근육 쪽에 마그네슘이 이제 근육 이완과 근육 긴장됐을 때 좋은 거잖아요. 눈밑 파르르 떨릴 때, 눈밑 파르르 떨린다고 이걸 눈에다 뿌리면 안 되시고요. <laughs> 이렇게 막 다리, 팔, 어깨, 승모근 꽉 뭉쳤을 때 이렇게 뿌려주면 잘 때 편하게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딱 일주일간만 하거든요. 3월 18일까지입니다. 3월 11일부터 18일까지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그 기간 안에 구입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전히 나는 크고 무서운 세상에서 작고 미약한 존재 같다. 굳이 거대한 암벽이나 조형물 앞에 서지 않아도, 홍수나 지진 같은 자연재해를 겪지 않아도 늘 그렇게 느낀다. 하지만 이런 느낌이 싫지는 않다. 그 덕분에 전혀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되었기 때문이다.